오늘 설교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고난과 시련 중에 있는 분들, 영적인 침체를 경험했다든지 환난 만난 분들이 위로받고 새로운 힘을 얻고 날개를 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비대면으로 인한 이 어떻게 보면 관계 단절이죠. 조금 뚫리는가 했는데 또다시 8만 명, 9만 명, 10만 명대 이렇게 확진자가 나오다 보니까 특별히 요양원에 계신 분들 또 만나지도 못하게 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또 있게 되어서 이처럼 인간 관계 또 서로 간의 교제가 이루지 못하는 이 아픔이 있지요. 그런가 하면은 이 코로나가 오랫동안 이와 같이 우리 지구촌을 휩쓸다 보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게 되었어요. 그것으로 인한 생활고, 이것 때문에 침체를 겪는 분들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게 언제 끝나지? 또 이런 어려운 전염병이 또 유행하는 것은 아닌가 라고 하는 이런 두려움, 이런 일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심리적 우울 상태에 빠지게 되고 특별히 사회생활하면서 활력을 잃어버리고 침체를 경험하는 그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은 것 같습니다. 흔히 이런 현상을 일컬어 가지고 요즘에 나온 신조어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코로나 블루라는 거예요. 코로나 우울증, 일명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장기적인 침체가 만들어낸 어떻게 보면 병리적인 상황을 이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말로 규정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뉴스를 종종 듣다 보면은 평범한 일상인데 별거 아니에요, 과거 같으면. 근데 그 평범한 일상이지만 이 코로나 기간이 길어지면서 과민 반응을 보입니다. 즉 달리 말하면 극단적인 행동들을 하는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뉴스에 보니까 마스크를 안 쓰고 대중교통을, 버스를 이용하려고 그러니까 버스 기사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시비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승객이 버스를 타지 못하게 되니까 택시를 집어타고서 이 버스가 다음 정류장에 정차했는데 그 앞에 갔다가 차를 세우고 그 멱살잡이를 하면서 그 버스 기사와 싸운 이야기, 아마 여러분들 뉴스를 통해서 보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 지하철, 뭐 인천 지하철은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지만 서울 지하철 같은 데 보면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미처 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못했다든지 의도적으로 착용하지 않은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그들과의 신가계가 또 이 차 안에서도 열차 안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들, 이런 증상들이 평상시 같으면 이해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반응이 날카로워져 있단 말이죠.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병리적인 현상 때문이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가 심리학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 심리적 고통 한계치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인간은 웬만한 고통을 자체적으로 소화할 수 있는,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단 말이죠. 근데 그 한계치를 초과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때 이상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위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 음식이 들어오게 될 때 그걸 다 받아줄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과식이란 말을 쓰는데 과식이란 말이 뭐겠어요? 위에 어떤 적정 양이 있는데 그 양을 초과하게 될 때 그걸 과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과식을 하게 될 때 잘못하면 배탈도 나고 설사도 하게 되고 토하기도 하고 그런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일들을 진행할 때도 예상 위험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건축을 한다고 가정을 하게 될 때 건축 설계에서부터 뭐 이제 시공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진행하면서 예산이 다 나오지 않겠습니까? 지출 예산이 다 나오는데 예기치 못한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예기치 못한 일을 만나게 되었을 때 추가 비용이 드니까 그것도 계산을 해서 이와 같이 예상 위험률이라고 하는 것을 포함해 가지고 예산을 짜는 것이죠. 적절선에 이르게 되었을 때는 그걸 가지고 대체하면 돼요. 우리 교회로 말하면 그런 거예요. 우리 교회도 수입 예산은 없고 지출 예산만 있는데 지출 예산을 정해놨단 말이죠. 근데 어떤 부서에서 어떤 기관에서 무슨 일을 하게 될 때 과도하게 지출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예산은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예산은 그것 가지고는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도 예비비를 좀 세워놓습니다. 그래서 예비비라는 항목을 통해서 그 부서나 어떤 기관에서 일을 하게 될 때 모자란 부분을 충당해서 사용을 하고 지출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예상치에 합당하게 지출이 되면 가능한데 그것을 뛰어넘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천재지변이 왔단 말이죠. 자연재해를 만나서요.
갑자기 어떤 전쟁이 일어났다든지 우크라이나와 지금 러시아 관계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상상도 못할 예산이 들어가는 것이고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어려움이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이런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서 충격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 충격을 제대로 흡수하거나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국가적인 면에서는 파산할 때도 있고 도산할 때도 있고 기업이 그런 경우 있고, 인간적인 면에서는 극한 상황에 처하게 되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종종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2차 세계대전 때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직접적인 상해, 전쟁에 나가서 총에 맞아서 죽은 사람보다 그 후에 죽은 사람이 더 많다는 거예요. 전쟁이 끝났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수년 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자연 사망이죠. 왜 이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자연적으로 죽었지? 라고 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전쟁으로 인한 충격, 그 전쟁에 인한 낙심, 전쟁으로 인한 절망, 언제 또 저런 전쟁이 일어날까? 라고 하는 염려와 걱정 증상으로 인한 우울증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미국에서 9.11 사태가 있을 때 그 미국의 무역센터가 무너져 내리고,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목격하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트라우마에 걸린 거예요. 여러분 한번 트라우마에 그런 것들이 걸리면 죽을 때까지 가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대구에서 지하철 방화 사건이 있었잖아요. 지금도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족들이 있단 말이죠. 선진국은 어떠냐면은 그런 일들이 있게 될 때 미리 대처해서 그들을 상담하고 그를 치료할 수 있는 센터를 만드는 거예요. 유럽에서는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면은 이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코로나에 걸렸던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리고 코로나 후유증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을 돌보기 위한 센터들, 상담자라든지 그런 기관들이 세워져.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어야지. 그러니까 선진국이라고 하는 것이 돈만 많다고 그래서 선진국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선진국은 의식구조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먼저 해결돼야 어떤 문제가 왔을 때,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그로 인한 많은 사람들이 트라우마에 시달리게 되고 그로 인한 정신적인 피폐함을 경험하게 될 때 그들을 위로해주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관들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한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아울러 교회가 이 일을 감당해야 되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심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만난 분들, 질병으로 인해서 환난 만난 분들, 이런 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소망을 줄 수 있을까? 오늘 여기 본문 말씀이 어떻게 보면 그와 비슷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낙심하고 있습니다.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낙심과 절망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 즉 위로의 말씀인 거예요. 격려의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하고 낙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벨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단 말이죠. 그 바벨론에 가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데 고향에 돌아와야 되는데 고향에 돌아올 기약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즉 포로 생활이 장기화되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회복에 대한 약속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점점 절망의 나락에 빠지게 되고 희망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은 그들이 한마디로 말하면 주저앉게 되는, 이 낙심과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대언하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 침체, 이 낙심, 이 절망, 이 슬럼프에서 너희들이 벗어나라, 일어나라. 그래서 하늘을 나는 독수리와 같이 비상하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이 코로나 블루 상황에서, 우울증에서, 절망에서, 침체에서 벗어나 독수리처럼 날개 펴고 하늘을 날 수 있을까? 그 비결이 무엇일까? 첫 번째는 시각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 23절 이하에 보면 이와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그랬어요. 자, 오늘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하고 절망한 이유가 있습니다. 침체에 빠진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데 언젠가는 그들이 해방이 되어서 자기 나라로 돌아올 줄 알았어요. 근데 바벨론이 망해버렸어요. 이스라엘에게 망한 게 아니에요. 파사와 메대라고 하는 나라에서 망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생각에는 바벨론과 자신들과 비교하게 되면 바벨론은 우리보다 너무 강대하기 때문에 비교도 안 되니까 자신들은 티끌만도 못한 존재인데 그 바벨론에 의해서 망했다. 근데 바벨론보다 몇 배나 더 강력한 파사와 메대가 바벨론을 멸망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돌아갈 기회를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회복될 가능성이 희박한 거예요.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갈 생각을 꿈을 꾸지 못하게 돼요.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절망할 수밖에 없고 침체의 나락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그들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 시선을 바꾸어라. 너희들 관점을 달리하라. 한마디로 말하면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러면서 오늘 여기 말씀하시는 말씀이 뭐냐? 우주 만물을 누가 창조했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셨느냐? 인간이라고 하는 것, 권력이라고 하는 것, 군대라고 하는 것, 티끌 같은 존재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야. 하나님의 관점에서 티끌에 불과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다가 해방을 맞이하게 됩니다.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에서 본 바위덩어리와 같아. 그런데 자신들은 티끌이야. 감히 상대가 안 되죠. 근데 하나님이 나타나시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애굽은 티끌이고 하나님은 산성인 거죠. 비교가 되지 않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은 세상의 강한 권세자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보다 훨씬 더 강하신 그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하나님, 그 배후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바라보는 시각의 전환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문제 앞에 직면하게 되면 그 문제, 상황, 현실, 처지, 여기에 시선이 고정돼요. 그러다 보면 절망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 너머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봐야 돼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섭리하신 하나님을 보게 되면 죽음이 엄습해와도 어떤 상황이 내게 닥쳐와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종교개혁하면 마틴 루터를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이 마틴 루터가 로마 캐토릭과 맞서가지고 싸움을 합니다. 종교개혁을 위해서 씨름합니다. 근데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계란으로 바위를 깨는 격이라 역부족이에요, 역부족. 지칩니다. 날이 가고 세월이 지나면서 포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루터가 자기 서재에 들어가지고 낙심하고 절망해서 드러누워 버렸어요. 서재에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눈을 뜨고 서재의 문을 열고 거실로 나오게 되었을 때 아내의 모습을 발견했는데 아내가 상복을 입고 있는 거예요. 소복을 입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누가 죽었어? 무슨 일이 있었어? 라고 질문하게 되었을 때 이 루터의 아내가 그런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루터가 무슨 얘기를 하냐고, 하나님이 어떻게 돌아가시냐고. 그러니까 이 루터의 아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아가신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당신이 이리 의기소침해서 무기력해 할 수가 없습니다. 당신을 보니까 하나님이 죽었어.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 아내의 말에 충격을 먹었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격려하고 다시 한번 힘을 얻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던, 로마 교황보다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 로마 교황청의 권세에 비굴하게 자신이 주눅들고 있는 그 모습을 한탄하면서 다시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그가 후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마귀가 성 베드로 성당 지붕의 기와장처럼 많다 할지라도 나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용기를 낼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로마 교황청과 맞서서 종교개혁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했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시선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혹시 절망 가운데 있는 분 계시지 않습니까? 환난 분 만난 분 계시지 않습니까? 심에 겨워서 낙심하고 있는 분 계시지 않습니까? 주저앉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분 계시지 않습니까? 침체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 분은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눈을 뜨십시오. 그리고 나를 수렁에 빠뜨리는 수렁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수렁 너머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죽음 너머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에 오름같이 비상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침체의 늪에 빠져 있습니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생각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마인드가 중요해요. 생각이 중요합니다. 어떤 생각을 갖느냐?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꿔야 돼요. 오늘 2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야곱아, 어찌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가 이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느냐. 여러분, 무슨 이야기입니까?
현대어 성경에 보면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스라엘아, 어째서 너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보지 않으며 네가 원통한 일을 당해도 무관심하다고 불평하느냐 그랬어요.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내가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병이 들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파산했습니다. 자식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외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눈도 돌리지 않는 것 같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처럼 힘든 것이 어디 있어요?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 힘들 때 왜 사람들이 외출을 안 하려고 그래요? 이유가 있어요. 에이, 저 실패자. 사람들이 자기를 손가락질하는 것 같아. 자기를 비웃는 것 같아. 누저처럼 인식이 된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외면한 것처럼 착각이 된단 말이에요. 심지어 하나님도 나를 버렸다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갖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이 자꾸 위축이 돼요. 쫄아들어요. 그래서 외출하는 것도 외출하지 않고 집에만 처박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사람이 우울증에 걸리고 그리고 자살하는 거예요. 우울증의 끝은 자살이에요. 다른 데 원인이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인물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엘리사예요. 엘리야예요. 엘리야. 여러분, 엘리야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얼마나 믿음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그런데 엘리야도 이런 침체 가운데 빠졌다니까요. 영적으로 번아웃이 될 때가 있었다고요. 그도. 여러분, 갈멜산에서 850명 이방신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싸움에서 당당하게 혼자 이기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세벨이 그 이야기를 듣고, 엘리야, 너 잘 만났다. 내가 너 죽일 거야. 내가 너 땅끝까지 가서 널 죽일 거야. 그 이세벨의 이야기를 듣고 두려워 도망갑니다. 무서워서 도망가요. 버선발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엘리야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날 죽여주세요. 하나님 믿는 백성이 아무도 없어요. 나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 말이죠, 어려움을 만나게 되고 환난을 만나게 되고 공허 가운데 처하게 되면 자꾸 위축이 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 나 혼자야. 외톨이, 외톨이. 여러분, 외톨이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외롭습니까? 이게 문제거든요. 고립감이 포위된 것처럼 억압에 오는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고립되어가지고. 엘리야가 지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게 맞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틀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엘리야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하니라. 무슨 얘기야? 너 혼자 있다고? 아니야. 7,000명이나 남겨놨어 내가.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버리고 나를 떠나고 내 곁을 다 떠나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우리 주님이 약속해 주셨거든요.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어떤 처지에 있어도 절망하지 않아요. 침체의 늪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버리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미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여러분 한번 자식들 입장에 생각해 보세요. 부모가 날 미워한다고 생각하면 행복할 수 있습니까? 사사건건 엄마 아빠가 날 힘들게 한다고 생각할 때 어떻게 그 자식이 행복하게 했어요? 근데 우리 엄마 아빠는 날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주실 분이야. 누구보다 너를 사랑하는 걸 내가 알아. 이 아이는요, 자신 실패하고 어려움이 닥쳐오고 좋은 결과 없어도 좌절하지 않아요. 응원군이 있잖아요. 자기를 격려해주는 붙들 사람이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누구보다도 여러분을 아끼십니다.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씀해요. 28절 29절에 무엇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합니까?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아니 없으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할렐루야! 이게 우리 하나님이에요. 왜 낙심합니까? 왜 주저앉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 보지 못하니. 여러분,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로마서 8장 31절 32절 말씀해 보세요. 바울 사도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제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제가 신학을 할 때 신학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설교를 했으니까 주변에서 얼마나 넌 신학하라고 이 얘기를 했겠어요. 근데 저는 신학을 한다는 걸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근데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신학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을 때 그때도 망설여지고 제가 주저주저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제게 두 군데 성경 말씀을 주셨어요. 이사야 43장 1절로 7절 말씀과 스바냐서 3장 14절 15절 말씀을 주셨어요. 그 두 곳의 말씀을 듣고 제가 기절하지 않았습니까? 야곱아, 이스라엘아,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고 내가 불 가운데 지난다 할지라도 불을 너를 사르지 못할 거야. 내가 너를 구스와 스바를 주고 값을 주고 속량했다. 야, 내가 무엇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날 사랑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확신이 오니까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고난이 없었습니까? 어려움이 없었습니까? 아니죠. 많은 시련과 고난과 환난도 있었죠. 그러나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왜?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저와 여러분을 내주시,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세워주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도 아낌없이 내어주셨는데 무엇을 아까워하시겠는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왜 절망합니까? 왜 주저앉고 왜 포기합니까? 왜 침체의 늪에 빠집니까? 우리 생각이 잘못돼서. 하나님은 날 미워하시나? 하나님을 날 버리신 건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믿으세요, 믿으세요. 그런 사람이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은 세 번째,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회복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30절, 31절 말씀을 보세요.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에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소년도 피곤할 때 있어요. 곤비할 때 있어요. 장사라고 넘어질 때 있어요. 지치고 쓰러질 때 있어요. 기절할 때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 하나님께 집중하는 사람, 시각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을 앙망하게 될 때 하나님이 오늘 이런 은혜 주신, 여기 앙망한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간절하게 집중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꿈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망에 집중하는 거예요. 할 수 있다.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 거기에 집중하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마침내 힘을 얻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의 오름같이 저와 여러분이 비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침체에 빠져 있습니까?
왜 우리가 번아웃 되어졌습니까? 장기적인 코로나 상황에서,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에서 다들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이 힘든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일어나요, 비상해요, 성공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예 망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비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비행기가요, 이륙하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연료가 필요합니다. 가장 많은 연료가 소비될 때가 이륙할 때란 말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중력이 얼마나 세겠어요. 근데 그 중력을 극복하고 비행기가 하늘을 날기 위해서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비상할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을까요? 에너지의 근원이 어디일까요? 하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는 어떤 침체, 어떤 나락에 떨어졌다 할지라도, 어떤 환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극복하고 하늘 나는 독수리와 같이 저와 여러분도 비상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